가나안 땅에 12 정탐꾼을 보냈는데 가나안 땅에 가봤더니 키가 2미터가 넘는 장신들, 거인들이 걸어다니는데 그 거인들이 아낙 자손입니다. 그런데 이 아낙 자손들을 12명의 정탐꾼들이 바라봤는데 10명의 정탐꾼은 그 사람들 보고 완전히 기가 죽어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. 그러므로 저 사람들하고 도대체 싸울 수가 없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얼마나 낙심하고 얼마나 실망되는지 밤새도록 울면서, 자, 우리가 저 아낙자손 거인들에게 죽느니 차라리 애굽 땅으로 돌아갑시다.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셨어요. 하나님은 원망하고 하나님은 불평하는 소리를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한 달이면 해결될 문제인데 40년 동안 해결하지 못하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랑하게 되었는데 바로 그 아낙 자손을 누가 가서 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. 여러분, 40년 동안 그런 아낙 자손을 갈렙이라는 사람이 앞장서 다 정복하고 기럇세벨이라는 한 성만 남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야, 우리가 다 뺏기고 하나 남았으니 우리의 자존심이 있지 않느냐, 이것만큼은 목숨 걸고 지키자 하고서 사생 결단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가서 그 성을 쳐서 정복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곳에 가서 전쟁하려면 목숨을 거는 이러한 전쟁입니다. 그런데 그때에 옷니엘이 앞장선 것입니다. 제가 하겠습니다. 남들이 하지 못할 때에 손을 들고 제가 앞장서겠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.